여러분, 혹시 사표를 던지고 싶은데 앞길이 막막해서 참아본 적 있으신가요? 여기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하고 가장 화끈하며 가장 확실하게 퇴사 처리를 완료한 한 남자가 있습니다. 팔십 세라는 나이에 인생 이막을 민족 해방이라는 초대형 프로젝트로 시작한 남자, 바로 모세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 최고의 액션 블록버스터이자 기적의 대명사, 홍해의 기적, 그 긴박했던 현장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이집트의 왕자로 태어났지만 우발적인 사건으로 도망자가 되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양을 치던 할아버지 모세. 그의 인생은 이제 조용히 마무리될 것만 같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미디안 광야의 한 구석에서 기이한 현상이 벌어집니다. 가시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나무가 타지 않는 것이죠. 호기심에 다가간 모세에게 우레와 같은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모세야, 네 신발을 벗어라. 그리고 이집트로 가서 내 백성을 데리고 나와라. 이게 무슨 마른 하늘의 날벼락일까요? 팔십 세에 갑자기 세계 최강 대국 이집트에 파라오와 맞짱을 뜨라는 명령이라니요. 모세는 당황해서 저는 말주변도 없고 나이도 많습니다 라며 필사적으로 거절합니다. 하지만 신의 고집은 꺾이지 않았고 결국 모세는 평생 들고 다니던 낡은 지팡이 하나를 챙겨 이집트로 향합니다. 이것이 인류 역사를 바꿀 위대한 퇴사 작전의 서막이었습니다. 열 가지 재앙, 이집트에 내린 지옥의 불꽃놀이. 이집트의 파라오 람세스 이 세. 그는 당시 신으로 군림하던 절대 권력자였습니다. 그런 그 앞에 지팡이 하나 든 노인이 나타나 내 백성을 보내라고 요구하니 코웃음이 나오는 게 당연했죠. 하지만 그 거절은 이집트 전체를 뒤흔드는 열 가지 재앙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강물이 피로 변하고 온 성 안에 개구리와 파리가 들끓으며 가축들이 죽어나가는 기괴한 일들이 이어집니다. 파라오의 마음은 돌처럼 굳건했지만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인 모든 장자의 죽음 앞에서 결국 무너지고 맙니다. 제발 다 데리고 나가라. 파라오의 항복 선언과 함께 수백 년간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 약 이백만 명이 이집트 탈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자유의 기쁨은 잠시였습니다. 백성들을 보낸 것을 후회한 파라오가 마음을 바꿔버린 겁니다. 내 소중한 노예들을 그냥 보낼 순 없지. 파라오는 이집트가 자랑하는 최정예 전차 부대를 이끌고 추격에 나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착한 곳은 비하히롯 앞바다, 즉 홍해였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지평선 가득 흙먼지를 일으키며 달려오는 이집트 군대의 전차들이 보입니다.
앞에는 시퍼런 바다가 넘실거리고 뒤에는 칼을 든 기갑부대가 몰려옵니다. 완벽한 진퇴양난. 이때부터 백성들의 원망이 쏟아집니다. 이집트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여기서 죽이려느냐? 차라리 노예로 살 때가 좋았다. 인간의 본능적인 공포가 터져 나온 것이죠. 리더 모세는 고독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떨리는 손으로 지팡이를 쥐고 바다를 향해 섰습니다. 모세가 지팡이를 든 손을 바다 위로 뻗었습니다. 그러자 믿기 힘든 광경이 벌어집니다. 밤새도록 강력한 동풍이 불어오더니 거대한 바다가 마치 빵을 자르듯 좌우로 갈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수만 톤의 물이 양옆으로 거대한 벽을 이루며 서 있고 그 사이로 바다 밑바닥이 말라붙어 탄탄한 고속도로가 생겼습니다. 상상해보세요. 깎아지른 듯한 푸른 물의 장벽 사이를 걸어가는 이백만 명의 인파를요. 물벽 너머로 거대한 고래와 물고기들이 헤엄치는 것을 보며 사람들은 경외심과 공포 속에 발을 내디뎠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자연현상을 넘어선 우주적 쇼타임이었습니다. 밤이 깊었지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그들의 앞길을 비췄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새벽녘이 되기 전 무사히 바다 건너편 해안에 도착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너간 것을 본 이집트 군대. 그들도 망설임 없이 바다 한가운데로 뛰어들었습니다. 저들도 건넜는데 우리라고 못 건너겠어. 하지만 그것은 치명적인 오판이었습니다. 이집트 전차들의 바퀴가 진흙에 빠져 헛돌기 시작하고 군대가 혼란에 빠진 그때 모세가 다시 한번 손을 뻗었습니다. 이제 끝이다. 모세의 신호와 함께 버티고 있던 물의 벽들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수천 톤의 바닷물이 거대한 셔터를 내리듯 이집트 군대를 덮쳤고 순식간에 추격자들은 거친 파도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해변에 서서 이 광경을 지켜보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모세의 누이 미리암은 소고를 치며 춤을 추었고 비로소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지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는 수천 년 동안 인류의 상상력을 자극했습니다. 현대 과학자들은 이 현상을 어떻게 설명할까요? 바람에 의한 밀림와인드 에스이티디오더블유엔 이천십 년 미국 국립대기연구센터는 특정 지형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이상의 강풍이 불면 물이 밀려나 땅이 드러날 수 있다는 시뮬레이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지각 변동 홍해 지역은 지각판이 만나는 지점으로 지진이나 화산 활동으로 인해 해수면이 일시적으로 변했을 가능성을 제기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기적이냐 자연현상이냐를 떠나 분명한 건 이 이야기가 인류가 가진 불가능에 대한 도전과 자유를 향한 갈망을 가장 극적으로 상징한다는 점입니다. 열 가지 재앙 이집트에 내린 지옥의 불꽃놀이. 이집트의 파라오 람세스 이 세. 열 가지 재앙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강물이 피로 변하고 온 성 안에 개구리와 파리가 들끓으며 가축들이 죽어나가는 기괴한 일들이 이어집니다. 모든 장자의 죽음 앞에서 결국 무너지고 맙니다. 제발 다 데리고 나가라. 파라오의 항복 선언과 함께 순식간에 추격자들은 거친 파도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해변에 서서 이 광경을 지켜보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환호성을 질렀습니다.